바둑공부방입니다. 저는 귀와 변의 사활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12-1번이고요. 자, 이 수는 여기 이제 치중하는 수가 그냥 급수가 되겠죠. 아주 기본적인 형태죠. 초급사활입니다, 완전히. 자, 이 모양은 이쪽과 이쪽이 모두 백돌이 있어야지만 빅인데, 한쪽이라도 찝히게 되면은 여기 나중에 백이 이하되는 모양이니까 세 점 잡고 잡히는 모습이죠. 뭐 특별히 더 볼 거 없고요. 자, 12-2번입니다. 자, 여기는 좌우 동형이 급소인데요. 좌우 동형 중앙이 급소인데요. 자, 여기는 급소가 될 수가 없겠죠. 그럼 이렇게 받는 순간 어느 한쪽에서 나가야 되는데 집이 나버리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여기를 붙여야 되고요. 자, 뭐 이렇게 궁도를 넓히게 된다면요. 보면은 이때 그냥 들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요게 이제 좀 찝찝하긴 한데 그냥 계속 밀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아니, 안 되죠. 제가 말을 실수했네요. 이렇게 밀고 들어갈 때 이렇게 받아버리죠. 살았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놓으면 여기 놓고요. 여기 놓으면 또 이렇게 놓습니다. 자, 외부 공배를 넓혀야 되는데 어차피 한쪽은 찝히게 돼 있고요. 이 모양이 되면, 요 모양은 빅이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 모양은 빅인데, 자, 이 상태에서는 여기를 하나 찝고요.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놓으면 이건 유가무가죠. 그래서 역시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봤을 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을 때 여기서 먼저 하고 가도 되겠네요. 이렇게 놓고 이을 때 그때 굳혀 가면 되겠습니다. 역시 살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이제 잘못해서 여기를 젖히면요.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쪽으로 집을 내버립니다. 이건 살았죠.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을 땐 여기를 놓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단수로 치면 이제 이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서 먼저 이렇게 파워했다가는 요걸로 비깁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먼저 하나 들어가고 막을 때 이렇게 놓으면 잡히는 모습이죠. 자, 이것도 잡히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붙이는 수가 급소 같아 보이지만 젖히고요. 느는 정도인데 여기 있는 게 선수가 되죠. 넘는 걸 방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어야 될 텐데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서 할 수가 없죠. 이쪽이 두 군데를 모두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이 가운데 붙이는 수로 잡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나름 유명한 모양인데요. 자, 그냥 빠지는 수는 그냥 이렇게 살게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면 얼핏 보면 이렇게 나서 찬집이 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자, 이러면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자충을 이용해서 잡게 됩니다. 백 여기를 놓을 수가 없죠. 자충이 돼서. 그러면 이 부분이 집이 안 되는 거죠. 여기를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요. 다른 수는 저기 단수 치는 수를 흑한테 넘겨주기 때문에 잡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요 모양에만 신경 쓰고 여기 치중하고 빠지는 수를 깜빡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얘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하나 젖혀두는 게 중요한 수순입니다. 자, 지금은 막을 수밖에 없겠죠? 이걸 안 막고 뭐 이런 식으로 물러서는 것은 그냥 들어가는 게 또 선수기 때문에요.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막아야 되는데, 일단 막을 때 치중을 갑니다. 자, 여기서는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수가 성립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여기를 딱 끊는 것이 단수인데 여기 있지를 못하죠. 다 잡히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딸 수밖에 없어서 뒷공배 두 개가 여유가 생기므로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 세 점을 잡으면서 백 전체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주의할 거는요. 얼핏 보면 이거 선수니까 살 수 있지 않냐 싶은데요. 젖혀놓은 수를 생략하고 가면은 그냥 집을 냅니다. 자, 이때 젖힐 때는 백이 이렇게 안 받죠. 이렇게 받습니다. 자, 이게 한 점이 연결이 안 되죠. 이 뒤에 점은 떨어졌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젖히고 막을 때 치중을 가야 잡을 수 있는 모습이 됩니다. 이 수순을 빼놓고 그냥 가는 것은 백이 그냥 살고, 젖힐 때 지금 이미 집이 나 있기 때문에 뒤로 물러서서 살게 되니까 수순이 젖히고 막을 때 치중으로 잡는 수가 됩니다. 집을 내봤자 끊으면서 단수인데 이렇게 막지를 못하기 때문에 공배 두 개의 여유를 두고 잡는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자, 12-5번인데요. 자, 이 백이 호구친 수가 잘못된 수인데요. 그냥 뻗었으면 패가 나는 건데 이렇게 호구를 쳤을 때 이제 그냥 젖히는 것은 백이 이렇게 웅크려서 이거 패가 되죠. 이것은 흑의 실패가 됩니다. 자, 이 모양은 그냥 여기를 먼저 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가게 되면 여기 단수 모양이 됐기 때문에요. 여기 어딘가 놔야 되겠죠. 이렇게 빠지는 수가 없습니다. 양단수가 되면 그냥 잡히기 때문에 결국 요거를 잇는 정도인데요. 이렇게 젖히게 되면 두 집을 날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잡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젖히는 수가 아니고요. 그냥 여기를 이렇게 치중 가면 되겠습니다. 이을 때 젖혀서 잡혔고요. 뭐 귀에서 이제 이런 게 급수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은 좀 경우가 다르죠. 뭐 이렇게 막기만 하더라도요. 지금 여기 젖혀서 집을 파워하면 요걸로 살아버리기 때문에 그렇다고 여기 파워할 틈이 없죠. 그냥 여기 하나 뭐 선수를 해도 되고요. 어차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잡으러 온다면 여기 집이 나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모양은 붙이고요. 이을 때로 젖혀서 잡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2-6번인데요. 자, 이것도 이렇게 젖히면 안 되죠. 젖히면 이렇게 빠져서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를 붙이는 게 이제 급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막는 건 일단 패가 되니까 백으로서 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한 칸을 띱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받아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받을 때 여기를 딱 짚고요. 단수를 이렇게 막고요. 환격 때문에 이어야 될 때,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이것은 패가 되겠죠. 기본적인 패가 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조심할 거는 젖히는 수 안 되고요. 또 치중을 먼저 가는 건 어떨까요? 치중을 먼저 가면 여기를 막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뒤늦게 붙이는 것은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게 막는 거 역시 여기를 막아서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죠. 자, 이게 환경을 노린다고 해도요, 이렇게 놓는 게 선수가 됩니다. 이게 세 점이 됐기 때문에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로 살게 되겠죠. 그래서 치중을 갈 때 요거에 의해서 일단 빠지는 수 안 되고, 젖히는 수도요. 젖혔을 때 이거 하나 먼저 나가는 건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막아서, 이것은 방금 했죠. 제가 방금 한 것도 까먹고 있네요. 이렇게 막아도 되겠습니다. 젖힐 때 이제 이렇게 해서 살게 되기 때문에 실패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그냥 껴붙이고 날 때 한 칸 띄고, 아주 알기 쉬운 수순이죠. 선수 교환하고 들어가서 패가 되는 게 정답이 됩니다. 자, 이 모양도 뭐 좀 비슷한 모습이죠. 역시 첫 수는 여기를 붙여야 되겠고요. 자, 백에 이렇게 단수를 선수로 하고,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둔다면요, 율로 단수를 치고 이렇게 패가 되겠죠. 자, 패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끊어버리면 양자충이 돼서 잡히게 된 모습이죠. 그러면 두 번째는 백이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를 이으면 일단 먼저 여기를 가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여기를 가는 수는 백이 여기를 막고요. 아, 이건 이제 이렇게 해서 양자충이죠. 근데 여기서 여기를 먼저 온다면 여기를 이렇게 놓고요. 그럼 여기를 놓을 때 이렇게 놓게 되면 이건 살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순이 중요한데요. 이 상황에서 일단 이걸 먹여쳐야 됩니다. 딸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따게 되면 따게 해놓고가 아니고 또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거죠. 뭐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 따면서 여기가 패가 됐죠. 자, 그래서 백이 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 수라는 게 돼야 되는데요. 여기 뭐 여전히 치중 가면 역시 여기 패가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오더라도 치중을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계속 귀에서 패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올 때 여기 있는 수는 일로 들어가서 패가 됐고요. 자, 그래서 더 이상 변화가 없죠. 뭐 이렇게 놓는 것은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면 어쩔 수 없이 패가 됩니다.
자, 이렇게 놓을 때 여기 놓고요. 아, 요거는 여기 놓을, 이 상황에서는 좀 더 수준을 조심해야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놓을 때 그냥 이렇게 패하면 되죠. 뭐 굳이 안에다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패를 이기면 바로 해소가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아까랑 뭐 특별한 변화 없이요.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놓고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그냥 바로 패가 되고요. 이렇게 두는 거는 껴붙여서 역시 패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딴 데 두는 건 역시 계속 여기를 먹여주는 수가 남아있게 된다면 이제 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알아봤던 7문제는 아주 기본적인 사활 개념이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계속해서 이 유형별로, 유형은 대충 끝난 것 같긴 한데 비슷한 게 좀 있긴 하지만 나머지 것들 계속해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